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사온 페어리루 리프 인형과 인형 옷을 준비해봤어요. 일단 가격은 리프 인형이 19,000원 정도고 교복같이 생긴 옷이 13,500원 정도, 하얀 옷이 13,000원 정도인데요. 일본은 되게 신기했던 게 리프 해바라기는 가격이 똑같고 로즈 바이올렛은 조금 더 저렴하고 2기에 나온 리는 제일 비싸더라고요. 약간 인기도를 따져서 판매하는 것 같은데 리프를 가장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리프로 사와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완전 귀엽죠? 박스 뒤에는 페어리루 앨범에 들어가는 스티커가 있었는데요. 이거 한 장인 줄 알았는데 열어보니까 두 장 들어있더라고요. 하나는 저도 간직하고 싶으니까 제가 갖고, 하나는 나중에 중복 나눔 이벤트 할 때 보내드릴게요. 이건 아마 불량품이거나 할 때 보내는 종이인 것 같은데 어차피 보내지 못해서 그런지 스티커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마음 같지 않게 고정된 리프를 꺼내기가 쉽지 않아서 한참을 고생하다가 아, 안되겠다, 그냥 가위 쓰자 하고서는 가위로 하나씩 제거해 봤는데요. 가위로 자르면 이렇게 간단한데 사실 가위가 거실에 있어서 가지러 가기 귀찮았던 것도 조금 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더 귀엽죠? 마지막으로 뒤에 붙어있던 플라스틱까지 가위를 이용해서 떼어줬는데요. 머릿결도 완전 부들부들하고 방향대로 모자를 씌워봤는데 와, 이렇게 귀여울 수가 없더라고요. 팔과 다리는 구체관절 인형처럼 꺾이지는 않고 그냥 주주 인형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같이 들어있던 날개를 껴봤는데 진짜 날개까지 껴주니까 페어리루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역시 나머지 4명도 다 사왔어야 했어요. 근데 사실 이날 린을 사올까 리프를 사올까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저 리프 사오길 잘한 거죠. 그쵸 여러분? 이번엔 페어리루 인형 옷이에요. 어떤 걸 먼저 해볼까 고민하다가 코카콜라 해봤는데 흰색 곰이 딱 하고 나와서 흰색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갔을 땐 이 옷을 바이올렛이 입고 있는 게 진열되어 있었는데 오늘 준비한 두 개 말고 딱 한 벌 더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옷이 총 6가지로 3가지가 더 있었나봐요. 일단 입고 있는 옷부터 벗기고 새로운 옷으로 꺼내주었는데요. 아무래도 작은 사이즈의 인형이다 보니까 옷이 막 튼튼해 보이지는 않아서 저도 모르게 조심조심 하게 되더라고요. 옷을 입힐 때는 손가락이 자꾸 걸려서 팔을 껴주는 게 생각보다 힘들었는데 진짜 우여곡절 끝에 입히는 것까지는 끝났어요. 씌워줬는데요. 그래도 좀 귀엽지 않나요? 어때요 여러분?
같은 느낌도 나더라고요. 이제 신발 차례. 신발은 그냥 신발만 보면 약간 오래된 느낌도 나면서 뭔가 귀여웠는데 양말과 함께 있으니까 귀여움이 좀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꿋꿋하게 마지막 머리 리본까지 세 가지 옷 모두 예뻤지만 저는 이 교복 느낌 나는 옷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기본 옷, 하얀 옷, 교복 중에서 어떤 옷이 가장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laughs> 또 봐요.